막까파TV, Let's get it.
어쨌든 그 사랑합니다 조합원님들. 참 갑자기 뜬금없이 이게 뭔 소리냐라고 얘기를 하시겠지만 제가 좀 고민이 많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부, 부재 해제권에 대한 부분들, 부재 해제권에 대한 이야기 잠깐만 좀 하고 마무리 좀 지으면, 예, 각 합법입니다. 예.
네, 합법입니다.
질문이에요. 질문 있으시면 하시면 돼요.
네. 네.
예, 김홍범님이 지방도 하면 무조건 하신다고 십삼만 원 수입은 되겠다고 말씀을 하셨고, 예, 광고법이 개정되니 이장장의 동영상 설치 가능하니 좋은 광고 사업이네요.
네.
십 년 전 뉴욕 택시 같이 한국 택시 사, 광고 사업이 번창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들 그 나중에 이제 또 제가 별도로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요즘 고민의 기간입니다.
네.
제가 그 설 명절 전날, 예, 변호사님한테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좀 들었어요.
아, 맞아. 네.
그 이제 나중에 이제 그 제가 말씀을 좀 듣고 정식으로 오늘 잠깐 한 이, 삼 분만 좀 말씀을 좀 드리면, 행정소송하고 헌법소원하는데 변호사 법무법인에서 비용을 꽤 많이 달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힘을 합쳐주시면 그래도 큰 돈이긴 하다. 그지?
네. 큰 돈이긴 해요.
어, 그래서 음, 얼마가 한 오천 이야기 하더라고요. 성공보수 삼천, 그 다음에 시작가 이천.
삼천. 네.
나중에 이제 이건 별도의 꼭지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좀 할 건데, 이천 플러스 이게 이제 시작가, 음, 성공시 삼천 이거거든.
네, 시작가. 성공 시 삼천.
근데 나는 어,
이게 진짜 저도 이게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참 많으면 많은 돈인데 또 어떻게 보면 적으면 적은 돈이거든요.
음, 음,
이게
나는 이런 생각을 해요. 솔직한 얘기로 십만 원씩 오백 분이면 끝난다.
끝난다.
이게 이제 요게 이제 간단한 논리거든.
네.
십만 원씩 해서
아니면 만 원씩 오천 명.
만 원씩 해서 오천 명.
아니면 오천 원씩 만 명.
아, 오천 원씩 만 명은 좀 내가 볼 땐 불가능할 것 같고, 만 원씩 해서 오천 분, 또는 오만 원씩 해서, 오만 원씩 해서 천 분.
네. 네, 천 분.
어, 천 분 이렇게 되면 될 것 같은데, 나는 솔직한 얘기로 요거는 그렇게 크-, 요런 정도까지는 될 것 같아.
네. 네.
근데 이게 나중에 내가 조금, 내가 솔직한 얘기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게요. 내가 솔직한 얘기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내가 어떻게 만들어 보겠어요.
네. 네.
여러분들하고 함께 노력을 하면 뭐 이 부분들은 어떻게든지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이 문제는 이걸 만들어서 시작을 했어. 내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성공시, 이 성공시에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네. 성공 시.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그 자문을 구하고 의견들을 듣고 있어요. 아직 결론은 안 내렸습니다. 나중에 투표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예, 여러분들한테 그 어떻게 해야 될 건데. 근데 만약에 이게 이겨버리면, 부재가 풀려버리면 여러분들 엄청 좋아. 나도 기쁨의 눈물을 흘리겠지.
근데
하지만 법적인 책임은 내가 다 져야 되거든요.
네.
어떤 법적인 책임? 이 삼천만 원에 대한 법적인 대한 책임은 제가 다 지는 거예요.
삼천만 원.
나는 울지도 못하고 웃지도 못하고 부제가 풀려서 내가 해냈다라고 하지만 나한테는 삼천만 원을 내놔야 되는데 이게 내가 내놔야 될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야, 이게 쉽지 않다.
솔직히 쉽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쉽지 않다. 좀 깎아는 준대요. 바로 오백만 원 깎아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뭐 협상에 대한 부분들은 아직 안 들어갔는데 지금 먼저 온 얘기는 오천 얘기가 왔어요.
네.
네, 그래서 야, 이게 솔직한 얘기로 이게 아, 이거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든지 한번 모든가 뭐 해보겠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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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면 차라리 지는 걸 바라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차라리 뭐 그럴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니까 그 고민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지 말자 그러면 안 하는 거고, 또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시면 하는 거고, 근데 뭐 그 부분들은 이제 나중에 쭉 할게요. 그 어린 환자님, 진 사장님이 하면 조합에, 저는 조합에서 해주면 땡큐입니다. <laughs> 아니, 나는 어린 환자님, 나는 숨도 안 쉬고 줍니다.
음.
숨도 안 쉬고 줘요. 나는 뭐 내가 해야 된다라는 거는 절대 없어요. 조합에서 한다 그러면 숨도 안 쉬고 줍니다. 하십시오. 해주십시오. 아, 온정님 만약에 풀리면 전체적으로 다 풀립니다.
전국입니다. 전국.
네. 전국이 다 풀리는데 이 단계별로 좀 있어요.
풀리면 전국이에요.
그건 나중에 시간 돼서 나중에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보고 드리는 건 일단 부제소송에 대한 부분들이 저쪽에서는 오천을 부르더라.
네.
예. 그래서 헌법소원까지 포함된 금액이라 그렇게 솔직한 얘기로 무리한 금액을 부른 건 아니야.
네, 제가 저도 들어봤을 때는
음,
적당은 하죠.
음, 음.
예, 적당은 한데 <laughs> 그래도 개인, 그러니까 개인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예, 적당하진 않아요.
내, 나한테 적, 예, 어, 나한테는 적당하진 않아. 어, 나한테 적당하지는 않은데, 어.
예. 이게 둘이 합쳐서 <laughs> 이렇게 한다고 해도, 아, 이게 예.
아니, 난 이천 정도 들어간다 그러면, 아, 갑시다, 못 먹어도 고와. 그러고 가겠는데, 이겨놨을 때 이 삼천은 어떻게 득감당하고, 이건 후불이거든.
예. 예. 어, 네, 이건 후불이라서, 예.
이거 후불이거든. 아, 야, 쉽지 않아.
<laughs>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요.
힘들어요. 예.
예.
지금 이 고민만 설날 내내 하신 것 같은데. 예, 저도 그렇고, 예, 저도 설날 내내 한 것 같고, 예.
예, 계속하고 있어요. 예. 전국의 택시 하시는 분들이 진짜 힘을 모아서 도와주시면 가능하죠.
음, 그것도 이제 또 부재에 있는 지역만 또 해당되기 때문에, 아, 쉽지가 않습니다.
가능하죠. 그렇지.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예.
예.
분명히 저희 조회수는 만 회씩 정도 <laughs> 나오는데.
아, 그러면, 아, 내가 그 한, 한 육칠십만 원 정도 나오니까 삼천만 원, 야, 오백오십 개월을 유튜브를 해야 되는구나. 한 육십만 원, 육십만 원이면 오 년 정도는 해야 되는 거네.
그쵸, 오십 개월. 거의 오 년 정도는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요. 아니, 후원금 물론 받는데 여러분들 내가 이게 있어요. 송재동님, 이게 있습니다.
이게 받는 건 이게 쉬운데 그걸 정리하고 뭐 하는 게 어려운 거잖아요.
네. 아니, 그것도 문제가 안 돼.
아, 그래요?
어, 난 솔직한 얘기로 그것도 괜찮아. 뭐 내가 뭐 밤새도록 고생하면 되니까.
네. 네.
내가 진짜 고민하는 건 뭐냐면 이거야. 예를 들어서입니다. 예를 들어서 오만 원씩 해서 우리 까짓것 천 명만 갑시다. 이러면 오천만 원 나오는 거니까 시원하게 갑시다 이러고 오천만 원 딱 만들어 놓고 갑시다 내리고 그래서 이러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야 오백 명밖에 안 모였어.
네. 뭐, 네. 그러면 또 다시 돌려
가야 이거 어떻게 돌려주냐고.
돌려주는 작업을 다시 해.
돌려주는 작업을 다시 해야 돼. 그러니까 이 부분들까지도 경우의 수에 넣어야 되는 거야.
아, 제가 제가 계좌이체 할게요. <laughs> 계속 할게요, 제가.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다음에 삼천만 원은 예를 들어서 오천 원을 모아놓고 시작을 했는데 졌어.
네. 네. 삼천이 남네.
삼천이 남노. 이거 어떡할 할 거냐고.
그 불이웃 도웁시다 우리 그냥.
어.
<laughs>
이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경우의 수를 다 해야 돼. 그래서 어쨌든 시스템을 완벽하게 짜놓고, 이제 짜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동의를 좀 받고, 그리고 나서 의견을 좀 여쭤보고, 그리고 합시다.
네, 그것도 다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근데 변호사님이 그 이야기는 상당히 가능성은 높다. 뭐 충분하다.
낮진 않아요. 저도 들어 저도 저도 들었는데 낮진 않습니다.
아, 낮진 않아. 예. 낮지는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우리 아 뭐 한 삼월 일일 날 이제 춘, 내가 어저께 춘천 갔다 왔거든.
네. 네네.
춘천 갔다 왔는데 그 춘천에는 진짜로 부제증 다 띄었더라.
음.
부제증 띄었더라고.
어.
그래서 법인 택시하고 개인 택시하고 구분이 안 가. 근데 어떻게 구분하냐면 나는 그래서 저거 왜 부제증이 없어? 난 이제 법인 택시들이 우리 서울 같은 건 부제증이 없으니까.
네.
근데 그 옆에 이렇게 C 필러 옆에 여기에 이제 법인 택시들은 거기 회사 이름이 거기 적혀 있더라고.
네. 음.
그리고 개인 택시 중에 또 붙여 부제증을 붙이신 분도 계셔.
개인 택시 그 저거 뭐야 그 문짝이 없나요?
뭐 없어.
성남 개인 뭐 춘천 개인 뒤에 어, 옆에도 없고 아, 뒤에도 없다.
없어. 뒤에도 없어. 어, 어, 어.
아, 그 스티커가 동일한 거였나 보네. 우린 다른 거여갖고
아니, 뭐, 아니, 뭐, 다른 건데, 니네 뒤에는 있잖아. 옆에는 없어도 뒤에는 있잖아.
뭐 그렇죠. 저희는 아예 그냥 프리하게 했으니까.
어, 어. 근데 뒤에도 없더라고.
에
아, 춘천에 계시는 성, 조합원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부재가 그, 없어서 부재증을 띄고 댕기시더라고요. 아주 깔끔하고 좋더라고. 내가 어제 갔다 왔거든.
저는 이- 제 차도 옆에만 띄워도 깔끔하잖아요. 예.
음, 아, 깔끔하고 좋더라고. 의외로 근데 거기 티머니가, 그, 온다 래핑이 많더라고.
아, 그래요?
어, 의외로 많더라고. 그래서, 그, 뭐야, 춘천 지부장님 제가 어제 그 운행으로 가서, 그래서 그, 내 강남에서 갔잖아.
음, 음,
예, 강남에서 갔다 왔거든. 음, 그래서 한, 요금은 한 구만 원 조금 넘- 넘게 나왔는데, 도로비까지 구만, 오천육백 원에서 구만 원 조금 넘게 나왔는데, 어쨌든 춘, 그 덕에 한번 춘천을 좀 갔다 와서 그 택시들이 진짜 부재증을 띄고 댕기는지 안 띄고 댕기는지를 봤는데, 진짜로 띄고 댕기더라고요.
음.
예.
거기는 뭐 이렇게 뭐 이런 거 없더라고요.
네.
예.
아무튼 간에 일단 소송 비용은
고민 좀 해볼게요.
네.
고민 좀 해보고, 그다음에 춘천 기운 받고 뭐 여러 가지 고민하고 또 여러 가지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네.
예, 되도록이면 저는 솔직한 얘기로 여러분들한테 모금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 별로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봐요. 근데 조금 어려울 거, 어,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혼자 감당하기는. 예. 만 원으로 해서 실패 시 발전기금으로 기부는 어떤 건가요?
네. 아, 네.
뭐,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겠죠. 아니요, 아니요. 정보개선님 지금 바로 보내지 마셔요.
아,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지금 보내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어쨌든 고민, 예, 고민하고, 그리고 일단 저거부터 좀 받을게요.
그건 저희가 이제 뭐 영상으로 따로, 예, 만들 예정이니까.
설문조사부터.
네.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솔직하게 오픈을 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합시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시자고요.
예, 이건, 이거 좀, 예, 가볍게 얘기한 거니까, 예, 일단 알고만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 알고만 계세요. 제가 보고 드리는 거예요.
예.
보고 드리는 거예요.
네.
예, 뭐 모금은 변호사 통장으로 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아무 상관없어요.
네. 네.
거기에는 일, 일 원짜리 하나 저거 손대고 싶은 생각이 추호도 없습니다.
네.
그래요. 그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어, 명절 잘 보내시고 후유증 좀 더 있으실 거고 살들 많이 찌셨을 거고 그다음에 이러실 텐데 빨리 일상으로 이제 돌아오셔서 예, 여러분들 또 본업에 충실하는 선배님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택시티비 진장이었습니다.
막까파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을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 원몰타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셨으면 무조건 눌러주세요. 여기까지.